다른 곳에서 헤매지 말자. 알뜰마켓 칠칠칠과 함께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을 확인하세요. 가볍게 지출하고 풍성한 만족을 얻는 아이템들. 절대 후회 없는 쇼핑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브리츠 휴대용 효도 라디오가 특별 할인가로 MP3, 블루투스, 라디오까지 다 되는 BA-PR1 PLUS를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부모님께 멋진 선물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브리츠 라디오 블루투스 스피커 BA-MK250. 세련된 디자인에 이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는 절호의 기회. 사만 칠천삼백십 원에 당신의 공간에 즐거움을 더하세요. 혼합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립니다. 삼 위입니다. 브리츠 휴대용 라디오 BZ-R 삼칠공. 아날로그 감성 그대로 FM, AM 라디오를 즐겨보세요. 혼합 색상 디자인으로 소장 가치 up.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브리츠 라디오 알람시계 겸용 블루투스 스피커 BZ-MX 일백십 블랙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삼만 육천 원의 뛰어난 음질과 편리함을 경험하세요. 알람 기능과 라디오, 블루투스 기능까지. 일 위입니다. 따뜻한 우드 디자인의 브리츠 레트로 라디오 스피커로 아날로그 감성을 즐겨보세요. FM 라디오, 블루투스 기능까지 갖춘 올인원 제품을 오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감성적인 음악과 함께 편안한 휴식을